Jae Lee의 마음 상담.
안녕하세요. 시카고 기독교 방송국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Jae Lee의 마음 상담소를 진행하고 있는 이재명입니다. 지난주에는 아이가 불안감을 관리하도록 돕는 방법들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아이들이 불안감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부모와 아이들의 건강한 관계입니다. 좋은 관계가 형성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우선 서로 간의 대화가 쉽지 않고 따라서 불안감 관리를 위한 좋은 방법들을 알려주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일정한 루틴이 형성되도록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하는 액티비티들이 있다면, 그리고 그것들이 일정한 요일과 시간에 되어지도록 할 수 있다면 아이들이 그들의 감정을 일정 수준의 상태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이들이 특별히 어려워하는 상황이 있다면 그 상황을 도구들을 사용해서 아이들과 부모님이 함께 연습하는 것은 아이들이 그 상황을 적응해 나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복식 호흡은 아이들이 불안 반응을 보일 때 그것을 즉시 안정시키는 데에 도움을 주므로 아이들이 그 호흡을 제때에 적용할 수 있도록 미리 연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주에는 자기 연민과 자존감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자책에 빠지기 쉽습니다. 학교에서, 회사에서, 가정에서 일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 내가 혹시 잘못해서, 내가 부족해서 일을 그르친 것이 아닐까 하고 스스로를 비판을 하는 경향을 보이게 되지요. 특히 예민하고 착한 성향의 사람일수록 더욱더 나의 문제들을 더 부각시켜 보게 되지요. 또는 완벽주의 성향을 가진 분들은 작은 실수 하나, 작은 문제 하나도 그냥 지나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기준에 만족하지 않으면 실패한 것으로 간주하지요. 칭찬에는 매우 인색합니다. 나 스스로에게도 그렇고 남이 나에게 해주는 칭찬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그냥 립 서비스일 거라고 생각하지요. 혹시라도 누군가 내가 했던 일들에 대해서 약간의 부정적인 평가를 하면 하늘이 무너지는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역시 나는 부족하고 문제가 많은 사람이 맞았구나 하고 내 스스로의 가치를 낮게 평가하는 속에 갇히게 됩니다.
완벽주의 성향을 보이는 분들은 자신 스스로에 대한 비판 또는 반성이 동기부여를 하는데 가장 적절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사람들의 칭찬을 받아들이고 나를 인정해 주게 되면 내가 안주하게 되고 점차 게을러지며 나약한 사람이 된다고 생각하지요. 그래서 끊임없이 나 스스로를 반성하고 채찍질 해가면서 앞으로 나아가려는 성향을 보이지요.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이런 태도들이 어떤 목표를 성취해 나가는데 효율적으로 보일 수 있으나 다른 부작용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들에는 만성 스트레스 반응이 대표적입니다. 이는 뇌의 신경 조직을 파괴할 수 있고 우울증의 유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에 대해 하는 부정적인 비판과 평가하는 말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대놓고 한다고 생각을 해보신다면 어떠신지요? 너는 실패자야. 너는 쓸모없어. 너는 모자라. 제대로 하는 게 없어. 그것밖에 못하니 등등의 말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한다고 생각한다면 대부분의 분들은 그런 말을 남에게 어떻게 하냐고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들을 내가 내 스스로에게 그것도 자주 한다고 생각한다면 어떤 기분이 드실지요? 우리는 나도 모르게 이런 나 스스로에 대한 비판 또는 비난을 자주 하고 있지는 않을지요. 내가 나에게 하는 거니까 상관이 없어 라고 말할 수 있을지요. 내가 나에게 친절하지 않은데 남에게는 친절하다면 그것은 얼마나 모순되는 행동일지요. 어떤 상황을 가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상황은 나 스스로를 못나고 실수투성이고 부족한 사람으로 나를 평가했던 상황입니다. 그 똑같은 상황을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겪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결과로 그 친구는 스스로를 지나치게 비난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기 스스로를 너무 비하하고 또한 우울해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런 친구를 보고 있자니 안쓰러움이 느껴집니다. 친구를 위로하기 위해서 편지 한 장을 써보기로 결심합니다. 그 편지에 내가 그 친구를 얼마나 아끼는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는 것, 그 실수가 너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 너에게는 너만이 가진 훌륭한 재능들이 있다는 것, 누구도 너를 그렇게 모자란 사람으로 보지 않는다는 것 등등의 내용을 담아서 정성스럽게 써보세요.
편지를 다 쓰셨으면 편지 안에 있는 내용 중에서 친구의 이름이 있는 부분들을 지워보세요. 그리고 거기에 내 이름을 넣어보세요. 그리고 한번 찬찬히 읽어보세요. 최근에 실수 또는 문제를 겪었던 분들은 이 편지 쓰기를 꼭 해보시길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어떤 느낌을 가지게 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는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또한 이사야서 사십구 장, 사십구 장 십 절에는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구원은 나의 노력으로 얻은 것이 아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믿음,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구원 주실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에 대한 믿음이 은혜로 나에게 주어져서 얻은 것입니다. 나의 잘남과 못남, 나의 부족함과 모자람, 내가 성격이 좋건 나쁘건, 나의 실수와 잘못, 그 모든 것 상관없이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신 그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인간은 절대적 불가능의 상태이기에 나의 어떤 노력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도 나를 나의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는데 나만 나 스스로를 정죄하고 비판하고 있는 것이지요. 누군가가 나를 비난하고 못나게 생각하고 비판한다 이전에 내가 먼저 내 스스로를 못나고 모자란 사람으로 판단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귀한 존재로 여기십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나는 어떤 세상의 것도 비교가 되지 않는 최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존재이지요. 비교 평가가 불가능한 유니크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지요. 이러한 나의 절대적 가치를 묵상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신 청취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 화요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Midwest Asian Health Association의 Substance Use Program Manager로 계신 Jae Lee의 마음 상담이었습니다.